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. 네, 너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복음성가입니다. 자, C 오른손 원으로 C, 네, C 자리에 놓으시고 오른손 먼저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손을 벌려서 이 번으로 둘, 셋. 자, 사 번으로 바꿔주세요. 그죠? 오 번, 사 번. 그 다음에 바로 자, 손을 이렇게 뒤집어서 자, 셋 있다는 표가 나왔어요. 원래는 어, 사분음표가 세 개가 있으니까 세 박자가 되지만 거기 위에 삼자가 보이시죠? 그 얘기는 두 박자 안에 어, 세 개의 사분음표를 집어넣으라는 거예요. 예전에 셋 있다는 표는 세 개의 팔, 어, 팔분음표가 어, 셋 있다는 표로 표시되어 있으면 한 박자 안에 집어넣었죠. 이거는 사분음표가 세 개가 있어요. 그 얘기는 세 박자가 아니라 두 박자 안에 집어넣는 거죠. 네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똑같아요. 이것도 조금 더 빨리빨리 쳐서 예, 조금씩 세 개, 세 박자를 두 박자 안으로 예, 집어넣으라는 거죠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밀으셔야 돼요. 박자를. 그래서 나의 요, 세, A, C, 라 이렇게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얼른 뛰고 네, 높은 음자리 더 옥타브 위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사 번으로 바꿔야죠. 그 다음에 일 번 계속. 가사가 바위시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네, 코를 사분음표로 했어요. 아니면 이 절 할 때는 두 번 치시고 그 다음에 자, 이 번 벌려서 자, 그 다음에 사 번으로 미로 가셔야 돼요. 이로. 네. 자, 이렇게요. 둘, 셋. 그 다음에 A죠. 원으로. 그 다음에 똑같은 A를 하시고 이로 바꾸고 그 다음에 또 이로 벌려서 자, 그 다음에 사 번 또 벌리고 어디로 가지요? 나의 하나님으로 가죠. 도돌이표. 나의 하 십칠 마디로 가는 거예요. 십칠 마디. 둘, 셋. 둘, 셋.
둘, 셋. 자, 그 다음에 이십일 마디 안 칩니다. 어디로 가지요? 이십오 마디. 넘버 투 가로 있죠? 네. 이십오 마디로 건너뛰는 거예요. 그는 나의 여호와로. 그는 할 때 A가 두 번 나오죠? 이렇게 치시면 돼요. 네. 똑같은 숫자로 치지 마시고 이렇게요. 점프하듯이. 그 다음에 넘버 포로 네, 네 박자 끄시고 나의 구세주 이렇게 끝나시면 돼요. 그래서 syncopation, 당김음, 당김음이 많이 나와요. 당김음이란 이런 걸 당기는 거예요. 나의, 이게 편하시죠? 그렇지만 나의, 네, 그는, 그는, 네, 이런 거를 당김음이라고 합니다. 당김음에서는 그는 두 번째 음이 강박이 나오게 돼 있어요. 나의, 나의, 네, 나의가 아니라 나의, 네, 강약이 바뀐 거래요. 바뀐 것을 당김음이라고 그래요. 나의 구세주. 자, 네, 복음성가에서는 당김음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. 네, 어렵지만 이렇게 한, 한 곡씩 배워나가면 좋겠습니다. 오른손 연습 많이 하셔야 되겠죠? 자, 왼손 코드는 네, 어, 마찬가지로 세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G도 나오고 G 세븐도 나오네요. G 세븐은 요거고 B, F, G고 G는 뭐지요? 네, B, D, G. 이게 G 코드죠. 네, 이게 G 세븐이고요. 네. 비슷하지만 G가 좀 더 따뜻해요. 그리고 G 세븐은 조금 더 강한 긴장감을 주지요. 네, 그래서 역할이 틀립니다. 그래서 구분하셔서 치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자, 처음에 나갈게요. 하나, 둘, 셋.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. 둘, 셋, 넷, F. 님을 사랑합니다. 그 다음에 G 세븐이요. 여기에서 나와요. 그러니까 G, 어, 뭐죠? 어, 주님을 사랑합니다. 아, G네요. G를 세 박자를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주는 네 번째 박자에서 바꿔주셔야 돼요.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. 둘. 그 다음에 주는 C 한 번 더 쳐야죠. 그 다음에 G, 네, B, D, G, C. 그 다음에 F 나오죠? 따라리라라. 그 다음에 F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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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둘, 셋. 그 다음에 G, D, 라, 라, 둘, 셋. 나의 하, 나니, 나의 하, 둘, 셋, 나니. 자, 그 다음에 F죠. 구원의 뿌리시요. 둘, 셋. 나의 산 성이라. 그 다음에 도돌이 나의 하, 그죠? 십칠 마디. 나니, 나의 하, 나니. 그 다음에 이십오 마디로 가지요. 그는 나의 여호와, 그 다음에 나의 구세주. 네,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양손 하나, 둘, 셋. 네, 저는 한 박자 안에 두 번씩 쳐줬는데요. 네, 이게 처음에는 그냥 한 번, 한 번만 누르시면서 연습을 먼저 해보시고요. 잘 되시면 그 다음에 두 박자씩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